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지혜의 길을 탐구하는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사상이 존재합니다. 어떤 것은 널리 알려져 우리의 일상이 되었고, 어떤 것은 역사의 뒤안길에 숨어 소수에게만 그 비밀스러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는 20세기 초 서양 신비주의와 사상계에 큰 파장을 일으킨 한 권의 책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기록물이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종교운동, 즉 텔레마의 근간이 된 경전입니다. 알레이스터 크로울리라는 인물에 의해 기록된 이 책은 그 내용의 파격성과 심오함으로 인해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예술가와 사상가들에게 영감을 주며 끊임없는 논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세상에 더 많은 숨겨진 지혜를 탐구하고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지식의 여정에 동참하시어 여러분의 길이 언제나 새로운 발견과 깨달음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법의 서라 불리는 이 신비로운 텍스트의 첫 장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고대 이집트의 신들을 통해 전달되는 우주적 원리와 인간 존재에 대한 새로운 선언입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제1장 누이트의 현현 하나. 하늘의 장막이 걷히고 천상의 존재들이 모습을 드러내니 모든 남자와 모든 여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별이니라. 모든 숫자는 무한하며 그 어떤 차이도 존재하지 않느니라. 둘. 오, 테베의 전사이자 주여, 인간의 자녀들 앞에서 나의 베일을 벗길 때 나를 도우소서. 당신은 나의 비밀스러운 중심, 나의 심장이자 나의 혀인 하디트가 되어주소서. 세. 보라. 이 모든 것은 후르파르크라트의 사제 아이와스에 의해 계시되었노라. 캅스는 쿠 안에 있는 것이 아니요 쿠가 캅스 안에 있느니라.
네.
그러므로 캅스를 숭배하라. 보라, 나의 빛이 너희 위에 쏟아지리라.
다섯,
나의 종들은 소수이며 비밀에 붙여질 것이니 그들은 다수와 알려진 자들을 지배하리라.
여섯,
인간들이 숭배하는 것들은 어리석도다. 그들의 신들과 그들의 인간들은 모두 어리석으니라.
일곱,
오너라, 별들 아래의 아이들아, 와서 사랑으로 너희를 가득 채우라.
여덟,
나는 너희 위에 있으며 너희 안에 있노라. 나의 황홀경은 너희의 황홀경 안에 있고 나의 기쁨은 너희의 기쁨을 보는 것이니라.
9.
보석 박힌 푸른 하늘 위에는 누이트의 벌거벗은 광채가 있노라. 그녀는 하디트의 비밀스러운 열정에 입맞추기 위해 황홀경 속에서 몸을 굽히나니 날개 달린 구체, 별이 빛나는 푸른 하늘은 나의 것이니라.
12.
이제 너희는 알게 되리라. 무한한 공간에 선택된 사제이자 사도는 왕자 사제, 즉 야수이며 그의 여인인 주홍색 여인에게 모든 권능이 주어졌음을.
13.
그들은 나의 자녀들을 그들의 울타리 안으로 모을 것이며 별들의 영광을 인간의 마음속으로 가져올 것이니라.
14.
그는 영원한 태양이여, 그녀는 달이로다. 그러나 그에게는 날개 달린 비밀의 불꽃이, 그녀에게는 쏟아지는 별빛이 있노라.
22.
나는 하늘이며 나와 나의 주 하디트 외에는 다른 신이 없노라.
23.
그러므로 이제 나는 나의 이름 누이트로 너희에게 알려졌고 그에게는 그가 마침내 나를 알게 될 때 내가 줄 비밀스러운 이름으로 알려졌노라.
24.
내가 무한한 공간이며 그 안에 무한한 별들이므로 너희 또한 아무것도 속박하지 말라. 너희 가운데 어떤 것과 다른 어떤 것 사이에 어떠한 차이도 두지 말라. 그로 인해 상처가 생겨나느니라.
25.
그러나 이 일에 능한 자는 모든 것에 으뜸이 될지어다.
26.
나는 누이트이며 나의 말은 신여서신이라. 나누고 더하고 곱하고 이해하라.
32.
너는 아노라. 그 징표는 나의 황홀경, 존재의 연속성에 대한 의식, 내 몸의 편재함이 될 것이니라.
33.
그러자 사제가 우주의 여왕에게 대답하며 그녀의 아름다운 이마에 입맞추니 그녀의 빛의 이슬이 그의 온몸을 달콤한 땀의 향기로 적셨다.
34.
오, 누이트여, 하늘의 영속적인 존재여. 사람들이 당신을 하나가 아닌 없음으로 말하게 하소서. 당신은 영속적이므로 그들이 당신에 대해 전혀 말하지 않게 하소서.
39.
율법의 말씀은 텔레마이니라.
40.
내가 하고자 하는 바를 행하라가 율법의 전부가 될지니라.
41.
죄의 말은 제한이니라. 오, 인간이여, 그대의 아내가 원한다면 거부하지 말라. 오, 연인이여, 그대가 원한다면 떠나라. 사랑 외에는 갈라진 것을 결합시킬 수 있는 끈이 없나니 그 밖의 모든 것은 저주이니라.
57.
사랑이 율법이니 의지 아래의 사랑이라. 어리석은 자들이 사랑을 오해하지 않게 하라. 비둘기가 있고 뱀이 있으니 잘 선택하라.
60.
나의 모든 밤하늘 별 아래 사막에서 순수한 마음과 그 안에 뱀의 불꽃으로 나를 부르며 나의 향을 피운다면 너는 잠시 내 품에 안기게 되리라. 한 번의 입맞춤을 위해 너는 기꺼이 모든 것을 바치겠는가? 그러나 한 톨의 먼지라도 주는 자는 그 시간에 모든 것을 잃으리라.
61.
너희는 재물과 여인과 향료를 모을지어다. 화려한 보석을 착용할지어다. 너희는 지상의 민족들을 화려함과 자부심으로 능가할지어다. 그러나 항상 나에 대한 사랑 안에서 그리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나의 기쁨에 이르게 되리라.
63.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갈망한다. 창백하거나 자주색이거나 베일에 쌓여 있거나 관능적이거나 나는 모든 쾌락과 자주색이며 가장 깊은 감각에 취함이니라. 너희를 원하노라. 날개를 펴고 너희 안에 또아리를 튼 광채를 깨우라.
나에게 오라. 66.
나에게 향수를 태우고 보석을 착용하며 나를 위해 마셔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이니라. 나는 푸른 눈꺼풀의 석양의 딸이요 관능적인 밤의 벌거벗은 광희이니라. 나를 위해 죽으라. 나에게로.
67.
누이트의 현현은 끝났노라.
제2장.
하디트의 은둔 하나. 오라, 너희 모두여, 아직 드러나지 않은 비밀을 배우라. 나, 하디트는 나의 신부 누이트의 보완물이니라.
둘.
나는 확장되어 있지 않으며 캅스는 내 집의 이름이니라.
셋.
구 안에서 나는 어디에나 있는 중심이며 그녀는 그 둘레인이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노라. 그러나 그녀는 알려질 것이나 나는 결코 알려지지 않으리라.
네. 보라.
옛 시대의 의식들은 검으니 악한 자들은 내쫓기고 선한 자들은 예언자에 의해 정화될지어다.
그리하면 이 지식은 올바로 나아가리라.
5,
나는 모든 인간의 마음과 모든 별의 핵에서 타오르는 불꽃이니라.
6,
나는 생명이자 생명의 수여자이니 그러므로 나에 대한 앎은 죽음에 대한 앎이니라. 나는 마법사이자 퇴마사니라. 나는 바퀴의 축이며 원한의 정육면체이니라.
18,
한숨 짓는 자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고통과 후회의 슬픔은 죽은 자와 죽어가는 자들, 아직 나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남겨졌노라.
19,
이들은 죽은 자들이니 이들은 느끼지 못하노라. 우리는 가난하고 슬픈 자들을 위한 존재가 아니니 땅의 군주들이 우리의 친족이니라.
20,
신이 개 안에서 살겠는가?
아니.
그러나 가장 높은 자들은 우리에게 속해 있노라. 그들은 기뻐하리라. 우리의 선택된 자들은 슬퍼하지 않으리라.
21,
아름다움과 힘, 약동하는 웃음과 감미로운 나른함, 힘과 불이 우리에게 속해 있노라. 우리는 추방된 자들과 부적합한 자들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노라. 그들은 느끼지 못하니 그들의 비참함 속에서 죽게 하라. 연민은 왕들의 악덕이니라. 비참하고 약한 자들을 짓밟으라. 이것이 강자의 율법이요, 우리 율법이며 세상의 기쁨이니라.
26,
나는 지식과 기쁨, 빛나는 영광을 주는 뱀이며 인간의 마음을 취하게 하여 나를 숭배하게 하노라.
35,
나는 뛰어오르기 위해 또아리를 튼 비밀의 뱀이니라. 나의 또아리 틈에는 기쁨이 있노라. 내가 머리를 들면 나와 나의 누이트는 하나이니라. 내가 머리를 숙여 독을 뿜으면 그것은 땅의 황홀경이며 나와 땅은 하나이니라.
49,
오 나의 백성이여, 일어나 깨어나라. 의식들이 기쁨과 아름다움 속에서 올바로 행해지게 하라. 원소의 의식들과 절기의 축제들이 있노라.
57. 기뻐하라.
내세의 두려움은 없노라. 누이트의 입맞춤 속에는 소멸과 영원한 황홀경이 있노라.
70,
예언자여, 이 말들이 선포될 때 너는 슬퍼하지 않으리라. 너는 열정적으로 나의 선택을 받았으며 내가 기쁨으로 바라볼 눈들은 축복받았노라.
79.
하디트의 은둔의 끝, 그리고 사랑스러운 별의 예언자에게 축복과 숭배를.
제3장.
라후르쿠이트의 보상 하나. 아브라하다브라. 라후르쿠이트의 보상이라.
새.
이제 먼저 이해하라. 나는 전쟁과 복수의 신이라는 것을. 나는 그들을 혹독하게 다룰 것이니라.
7,
나는 너희에게 전쟁 기계를 주리니 그것으로 너희는 민족들을 치고 아무도 너희 앞에 서지 못하리라.
11,
불과 피로 나를 숭배하라. 칼과 창으로 나를 숭배하라. 여인은 내 앞에서 칼을 차게 하라. 나의 이름을 위해 피를 흘리게 하라. 이교도들을 짓밟으라. 그들 위에 있으라. 오 전사여, 내가 너희에게 그들의 살을 먹게 하리라.
18,
자비는 버려라. 연민하는 자들을 저주하라. 죽이고 고문하라.
아끼지 말라.
그들 위에 있으라.
34,
또 다른 예언자가 일어나 하늘로부터 새로운 열병을 가져오리라. 또 다른 여인이 뱀의 욕망과 숭배를 깨우고 또 다른 신과 야수의 영혼이 둥근 사제 안에서 섞이리라.
43,
나는 테베의 군주이며 멘투의 영감을 받은 대변자로다. 나를 위해 베일에 쌓인 하늘이 드러나노라.
49,
이 법에서는 붉은 잉크와 검은 잉크로 아름답게 인쇄되어 손으로 만든 아름다운 종이 위에 기록될 것이며 내가 만나는 모든 남자와 여자에게 그것이 단지 식사나 음주를 위한 만남일지라도 주는 것이 율법이니라.
50,
저주받을지어다 그들을. 나의 매의 머리로 나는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의 눈을 쪼아대고 무함마드의 얼굴에 날갯짓하여 그를 눈멀게 하며 발톱으로 인도인과 불교도, 몽골인과 디나의 살을 찢어발기리라. 나는 너희의 역겨운 신조에 침을 뱉노라.
51,
순결한 마리아가 바퀴에 찢겨지게 하라. 그녀를 위해 모든 정숙한 여인들이 너희 가운데서 완전히 멸시받게 하라.
53,
그러나 예리하고 자랑스러운 자들, 왕족과 고귀한 자들, 너희는 형제이니라. 형제로서 싸우라. 내가 하고자 하는 바를 행하라 외에는 어떠한 율법도 없느니라.
75,
끝맺는 말은 아브라하다브라라는 단어이니라. 법에서는 기록되었고 감추어졌노라.
주석.
내가 하고자 하는 바를 행하라가 율법의 전부가 될지니라. 이 책을 연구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노라. 첫 독서 후에 이 사본을 파기하는 것이 현명하니라. 이를 무시하는 자는 스스로의 위험과 위협을 감수하는 것이니 이는 가장 끔찍한 것이니라. 이 책의 내용에 대해 토론하는 자는 역병의 중심지처럼 모든 이에게 기피되어야 하노라.
율법에 대한 모든 질문은 오직 나의 저술에 호소함으로써 각자 스스로 결정해야 하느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바를 행하라 외에는 어떠한 율법도 없느니라. 사랑이 율법이니 의지 아래의 사랑이라. 지금까지 우리는 법의 서가 담고 있는 강력하고도 논쟁적인 메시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텍스트는 기존의 도덕과 종교관의 정면으로 도전하며 개인의 진정한 의지를 따르는 것을 최고의 율법으로 선포합니다. 이 책이 말하는 의지란 단순히 순간적인 욕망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주 속에서 개인이 가진 고유한 소명과 길을 찾는 더 깊은 차원의 부름일까요? 그 해석은 결국 이 이야기를 접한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게 됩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별은 무엇이며 당신이 따라야 할 진정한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의 깊은 탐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세상을 넓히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일상에 평안과 깊은 성찰이 함께하길.